이것은 무술이 아닌 예술이다. 믿고 보는 배우 성룡의 역대급 액션 명작. 이천오 년 미국의 타임지가 선정한 글로벌 백 대 영화 세계의 명화 취권 이. 의상, 소품, 세트장까지 웅장함과 화려함으로 관객을 압도하는 영화. 제작 당시 영화사를 파산 지경까지 몰고 갔을 정도로 전례 없는 제작비를 들인 대작. 일요시네마 클레오파트라 일 부. 어느 날 갑자기
너 내 말 들리는 거야?
동물들의 말이 들리기 시작했다? 오히려 좋아. 사람과 동물의 합동수사. 호랑이부터 햄스터까지 내로라 하는 연기파 배우들이 참여한 목소리 연기.
그만 좀 쪼놓고 나가!
한국영화특선 미스터 주 사라진 브이아이피.